자, 어르신 이제, 예, 우리 또 효정 씨가 간만에 또, 예, 머리를 좀 감겨드린다 가지고, 아주 오늘 뭐 분업이 잘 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여성분도 세 분이 오셔가지고 지금 한쪽에는 뭐 부대찌개 지금 부대찌개 끓이고 있고, 우리 효정 씨가, 예, 아, 저, 어, 어, 그렇지, 맞아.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 하게. 그래야 허리 덜 아프잖아.
아니, 넌 높으면 안 돼.
어, 예.
그냥 니
어, 어르신 낮아, 어르신 낮은 게 좋아.
그냥 그렇게 하는 게 나아? 그래 입으면 될까?
그럼 무서우면 돼.
어르신 낮은 게 좋아.
아, 그래 그럼.
이거 잡아야 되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자, 우리 형님 또 물, 물, 물 풀어, 물, 물 떠다 주는 우리, 어, 남자분.
머리 좀 숙여보세요.
아, 서포트, 서포트 좋습니다.
어휴, 여기다 부어줘봐, 물 좀.
아이고, 새카마지. 아이고.
어, 물 뜨겁네.
뭐 그런 게 아니야.
아, 미지근해.
어.
괜찮으십니까?
괜찮아요?
미지근해.
안 뜨거워? 됐어.
응.
됐어, 됐어, 됐어.
미지근해. 아하, 또 어르신 간만에 또 더우신데 그냥 머리도 감겨주시고. 우리 효정님, 아유. 손이, 손이 곱죠, 어르신. 손이 그냥 우리 그 효정 씨가, 아, 손이 그냥 피부가 그냥 백옥 피부야, 백옥 피부. 아이, 아가씨 손이야, 아가씨 손. 아이고, 참. 어떻게 저래?
다 줄 서세요.
손이, <laughs> 어떻게 그래, 저래, 손이.
아유, 부어줘봐.
손이 이쁘냐, 어떻게.
내가만 해.
어.
아니야. 너무 튀게 하면 안 돼. 할아버지 옷 젖었잖아.
음, 그럼.
요즘은 안 써서
꾸정 올라오는 거 봐.
어.
아.
고개를 조금 더 숙여야 돼. 그러니까 의자가 조금 높다.
응, 고개 조금 더, 다 한 번만 더 해야 돼.
음.
두 번 칠해.
어.
아이, 더 두 번 칠해야 돼.
두 번 해야 돼. 그래.
응.
아니가 시원하고. 그래도 우리 깍새가 와주고 각 수시로 머리 한 번씩 깎아주니까 참 고맙더라고. 머리는 이제,
안 해. 내가 뭐, 한 달, 두 달 안 쓰니까 내가 뭐,
어.
이름 짝 빠진다.
참 좋은 분들이 많네. 머리, 머리 깎아주는 분도 있지 않았나. 이 머리 감, 감겨주질 않나. 이. 야. 그래서 고개를 조금 숙여야 돼.
어, 고개 조금 더, 어, 옮겨주지.
어르신 고개를 조금 숙여야 돼.
아이고. 앞으로, 조금 앞으로 가져가요.
응.
예, 조금만 계세요.
야, 완전 미남 되시겠는데, 우리 어르신. 아이고.
할아버지 메리야스 없어?
갈아, 그러니까 나 저 갈아입었으면 좋겠다고 있으면.
메리야스 없어? 아, 메리야스 갈아입어. 이거 다 젖었어.
갈아입었어.
알았어.
응.
갈아입어야 돼.
아, 참 멋진 장면입니다. 저도 머리 감겨 드릴 생각은 못 했는데, 아, 또 효정 씨가 또 머리를 감겨주시네.
물 한 번만 더 떠줘요.
옛날에요, 우리 누님이 그 어르신 발은 닦아드렸어, 한번.
누가?
우리 누나가 발 조격, 저기, 발 닦아드렸어.
아이, 그래서 발은 내려가서 저거 닦고 모든 머리는 다 감아라.
어머, 여기 줘요, 여기.
그래. 음.
눈에 감으면 된다.
물 한 번만 더 떠다줘요. 내가 닦아줄게. 가있어봐, 가있어봐, 내가 닦아줄게.
이건 제가 없다니까네. 발이 강했다니까.
아이고, 손톱도 잘라야 되겠네.
예, 맞아, 참. 아, 손톱, 손톱깎이, 어르신 손톱깎이
돈 잘라야
손톱깎이 있어요, 없어요?
있을 텐데, 있어.
있어?
있어.
돈 잘라난다.
찾아달라 그래.
잠깐만 이렇게 해봐. 귀가.
근데 손톱깎이는 어르신이 혼자 잘 깎으시대.
아, 아 귀가 시커매. 가만히 있어봐.
응.
난 내가 대었어.
<laughs>
이게 물어나면 온다, 뭐.
아하.
아, 여기다 보조요, 물 좀.
아, 친정 아버, 친정 아버지한테 하시는 것 같아.
이렇게 또 편, 그래, 가래.
아, 여러분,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등막 등막.
어. 옷도 아예 갈아입으셔야 돼, 있으면.
어르신, 내려와서 벗어봐요.
응.
머리 좀 이렇게 수건으로 닦아드리고.
아예, 아예 갈아, 갈아입혀야 돼.
저 있잖아.
응. 수건으로 적셔가지고.
어. 어.
아니, 그냥 닦으면 돼.
아, 알았어.
그래, 되거든.
그러니까 내려와서 벗으시라고.
알았어. 어. 벗어, 벗어. 오케이, 갈아입어. 메리아스 갈아입어.
어서 오면 또 이거, 가리고 양념 진짜. 이리 가리고.
응. 일어나셔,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래 앉아 있어가지고.
안경은 눈도 못하는 거야.
아, 완전 미남됐어. 어, 어르신. 어, 완전.
이 베트번호가 안 됐다 그러면 자동이 안 된다고.
어, 맞아. 나이 드시니까.
할아버지 메리야스 가지고 나오셔, 이거 벗고.
아, 아, 완전 미남 됐어.
응?
이야, 이렇게 미남이신데 그냥 오지 사는데 <laughs> 머리만 감으셔도 얼마나 그냥 얼굴에 빛이 나네, 빛이 나. 아, 얼굴에 빛이 나네. 아, 굿입니다, 어르신. 아이고, 메르스 갈아입어야 돼. 그 옷도 좀 있으면 저 갈아입었으면 좋겠다.
다 가려서 이건 뭐 안 되고 그냥 놔두고.
어.
앉으셔, 여기 앉으셔봐.
아, 아, 아.
앉으셔봐, 어르신.
앉으세요. 편안하게 앉으세요. 아이고.
에이!
자동이 거.
네.
옷은 저, 그건 다 있거든.
이거 벗어.
응.
보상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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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벗어.
아니, 왜 벗기세요? 아이고, 참네. 참, 이 야, 야한 장면인데. 이거, <laughs> 십구 금, 십구 금 때 이거. 야한 장면인데, 여러분.
나이, 나이 많은, 뭐, 피부는 깨끗하고.
그러니까 피부 너무 좋다.
이렇게만 해도 개운하지.
그럼, 개운하지.
얼마나 개운해.
그죠.
세상에.
어, 등골 빼면 그런 거 없거든.
아유, 세상에. 그럼, 찝찝한 거 그냥, 어르신 오늘.
이렇게 봐 있어.
아, 제대로네. 아이고. 잘하신다.
몸은 피부는 가지고 있다.
방에 들어가셔서 내려서 입으세요.
피부 너무 좋어. 그 사람 또 물어보고, <laughs> 뭐든지 물어봐야 돼. 큰일 나. 예, 예.
별로가 어디 있어? 벌레 아니 걸레 아니 비누.
저 퐁퐁 해.
아, 옷 입으시네. 어, 있으니 안에. 안에 있어, 옷이. 옷이 있어. 근데 옷이 안, 안 갈아입었어, 그러지. 있어. 깨끗한 옷이 있어, 안에.
너는 속은 별로.
내가 아니, 버리는 건 버리고, 그것도 그냥 빼서 널어놔. 그냥 바닥에 여기 닦게.
뭘 덜어놔.
여기다 아니 닦아.
어르신 옷에.
아 이따 여기 한번 닦고 버려 그냥.
야, 어르신 옷 걸어놓으신 거 드디어 갈아입으시네, 걸어놓으신 거. 나는 걸어놓은 것도 뭔 옷인지를 모르겠어. 야, 어르신 옷 갈아입으신. 대박. 시원하시죠?
시원하지.
그럼 머리 한번 감으면 개운하지.
이거 먹고 가리면 돼.
그러면요? 아이고.
그, 뭐지?
근데 이제 더워가지고, 더워가지고 이제 난닌 건 안 입어도 돼.
남는 거가 뭐, 내보면 되거든.
더워, 더워.
더가 뭐나, 이 정세 어려가는 뭐로.
그래, 맞아.
정세 이상이야.
그래 입어도 돼, 맞아. 그래만 입어도 깨끗하다. 아이. 참.
야, 물 좀 떠다 줘요.
아. 아. 아, 서포트도 지금 만만치 않죠? 쉬울 줄 알았지? 서포트도 어려워요.
그게 원래 더 어려운 거야.
음. 아하.
어르신, 시원하시죠?
아, 예, 머리 감았어요.
응?
시원해.
응.
아, 형님 완전, 완전 미남이잖아요.
어, 어르신, 어르신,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완전 미남이야. 어.
그냥 안 된다, 이렇게 하시지 말고, 예?
그럼요. 그럼.
저런 거 다 골로 보내야지.
<laughs> 그 자,
새가 빠지.
그래.
잠바도 좀 갈아입었으면 좋겠어.
응.
잠바 이거 너무 오래됐어.
이제, 응.
왜냐면 이게, 이게 잘못하면 입에 들어가.
아니 해야 돼. 한번 더 해야 돼.
그, 저기 하고, 어, 옷도 갈아입으시고, 그거 하시면,
응. 그럼.
전부도 갈아야 되는데,
응.
음.
불에, 불에 이런 사람이 있는 게야. 이게 옛날 역사 살았던 역사를.
어, 어.
언니 우리 이제 밥 먹을 준비하자.
어, 역사가 있다, 이거.
다 거기 반찬 열어놓고
응, 그렇지.
야, 그래서 그냥 옷만 갈아입어도 이렇게 미남이신데, 세상에.
언니.
좀 만들었어.
어, 아,
찍어.
이건 뚜껑이거든.
수고했습니다. 그 계속 돌아오고 있어요, 지금. 계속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건, 아들 왜 있나, 남자도 다, 아이고, 저쪽에 옛날 역사, 난 역사 내가
그래, 그래.
아 이제 물이 뜨겁다.
찍어난다. 그것도 뭐래,
어, 뜨고, 이제, 고, 이제, 이제, 뜨고,
물 뜨거워, 이제.
어. 자. 아이고, 이게 머리 감는 게 쉬운 것 같은데, 쉬운 것 같은데 쉽지 않아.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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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이게 허리 엄청 아파. 내가 딱 보면 알지. 우리 하도, 하도 우리 누나랑 해봐서 허리가 아파. 뭐 어르신 있잖아. 뭘 해드리면 허리가 아파. 효정 씨, 내 말이 맞죠? 허리가 아파. 이게 허리 아프다고. 음식을 하든지 뭐 하든지 꼬부, 이제 앉아 꼬부리고 하는 게 쉽지 않아요.
네, 다음 앉아, 빨리.
에?
빨리 앉아, 여기.
왜?
내 감량 뭐.
다음 나? <laughs> 다음, 저 장군 형님, 저 자연인, 자연인, 자연인 머리 감아줘. 어휴, 물이 이제 김이, 김이 뭐라, 뭐라 이제. 어휴, 뜨끈뜨끈 이제 아궁이, 아궁이 지금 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우, 아니, 붉은 게 그냥, 어? 불멍이네, 불멍. 야, 어르신요. 새 옷, 오늘 새 옷 입으셨어, 덕분에. 형 때문에 옷 안 갈아입으실 텐데, <laughs> 새 옷 입으셨어. 아, 저 빨래줄에 널린 거 어르신 옷 갈아입었어. 새 옷 입었어. 근데 여름에 더울 것 같은데.
아이고.
어르신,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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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잠궜어. 제일 위에를 잠궜어. 뭐가 보게. <laughs> 밑에만 잠궈야 되는데, 제일 위에 잠궜어.
이거 뭐 잘못됐나? 어, 그렇구나.
아, 어르신.
이게 경우.
야, 옛날 분이라, 저, 저기도 단추도 맨 위에부터 잠그네. 에? 뭐, 뭐, 맨 위에만 잠궈. 보통 우리는 밑에만 잠그는데, 더워가지고, 아, 위에 좀 풀어드려.
위에, 위에 거 풀어드리지 뭐.
위에만 잠갔어. 형님 풀어드려요.
근데 나는 연애를 안 해봤어, 이거.
어제 위에는 더워서 위에는 풀르고 거꾸로 했어. 밑에만 잠궜대.
이건 입어야 되거든.
프라이팬이 어디 또 하나 있을 텐데.
요새?
있겠지. 그래, 물어볼게.
나 창고보다 이, 입으셔야지.
저 불고기 하나 구워야 되는데.
밑에 그냥.
아가씨 같으면 나를, 어?
아. 와, 사장님 완전 미남입니다. 어우, 굿.
어, 우리 동생님도 그러고,
그래도 이제 전투, 전투복을 입으시네. <laughs> 에? 옷이 전투복을 입으시네, 잠바.
이 아버지 진짜.
어?
하나 사와 될.
아, 옷이 전투복을 입으시네. 아, 얇은 거 하나 사와야 됐다.
아니, 야부 많이 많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어르신 이게 내가 봐서는 컨셉이시라고요, 형님. 명배우라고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있는데 아닌다고. <laughs> 어르신 아주 명배우시라고요.
다 만들었어, 이거.
예.
다 안 되면 돼.